그 정보들이 있다면 그걸 나누는 일들에 좀 힘을 써보세요. 어, 그래야 확장이 돼서 내 사업도 확장이 되고 그 사람들 삶도 달라지니까. 자, 근데 전하면 어떨 것 같아요? 기분이? 왠지 불편해질 것 같지 않으세요? 암웨이를 전하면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 것 같지 않으세요? 내가 불편했으니까. 왜 불편하셨어요? 처음에 들으셨을 때? 전달 받으셨을 때 불편했던 이유. 불편했던 이유. 안 불편하셨어요? 너무 좋으셨어요? 암웨이 전달 받으니까? 저는 불편했거든요. 불편했던 이유가 있죠. 몰라서. 암웨이를 모르니까. 아주 단순해요. 뭐 특별히 아, 뭐 딴 게 없어요. 그냥 암웨이 모르니까 불편한 거예요. 저 사람들은 암웨이를 모르니까 불편한 거라고. 근데 알고 나니까 어때요? 저희 그 엄마가 이제 여행지에서 저희 스폰서님들을 만나고 하니까 우리 스폰서님 만날 때마다 에이피에서 각, 뭐 어쩌다 일 년에 한두 번 봐요. 엄마가 이제 제품 사러 같이 에이피를 왔다가. 근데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에이피에서 만난 거예요. 여름에. 막 우리 엄마가 뭐 어쩔 줄 몰라. 스폰서를 보고 막 같이 서로 만나가지고 고맙다고 수정이한테 암웨이 알려줘서 너무 고맙다고. 어. 이렇게 되는 게 암웨이예요. 인생이 바뀌는데요. 우리 가족 인생이 다 바뀌었는데요. 어. 여러분들 주변이 분명히 바뀔 건데. 근데 처음에 몰랐기 때문에 불편했던 거예요. 저도 이 자리에 안 오려고 했고요. 그 얘기 안 들으려고 했어요. 그래서 저희 스폰서님한테 어, 저희 더 이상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, 저는 제과점은 그만둘 거고 그만두면 미술학원 할 거예요. 그만두면 애들 가르칠 거예요. 그 얘기를 어, 눈앞에다 대고는 못해요. 제 성격상. 뒤돌아, 뒤통수에다 늘 했던 얘기예요. 저는 애들 가르칠 거예요. 근데 아랑곳 않으시고 얘기해 주셨어요. 암웨이가 이런 거라. 그게 아니라고. 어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느꼈던 그 느낌, 어, 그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. 제대로 암웨이를 알고 나서의 느낌들을 계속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 기억들을 그분들도 할 거예요. 불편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. 사장들 인생을 누구에 의해서 바꿀 수 있어요? 뭐 때문에 바꿀 수 있게, 있, 있, 있을 것 같으세요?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인생을 제대로 내 맘대로 막 바꾸면서 살아오셨나요? 한 번도 저는 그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좀 바꿔보려고 결혼을 했더니 <laughs> 아, 부자인 줄 알았더니 부자가 아니야. 뭐 이러면서. 근데 서로 그 생각하겠죠. 어, 얘는 좀 능력이 있을 줄 알았더니 능력이 아니야. 그래서 전 늘 들었던 얘기가 여자도 뭔가를 해야 돼. 돈 벌으라는 얘기는 한마디도 안 했어요. 여자도 일해야 돼. 이 얘기를 결혼 전부터 끊임없이 들었어요. 이십 년 전에. 이십오 년, 이십 년, 어유 삼십 년쯤 됐다. 어, 우리의 나이를 내가 잊어버렸네. 삼십 년 전부터 끊임없이 그 얘기를 했어요. 여자도 일해야 돼. 아, 이, 이 사람이 능력이 없나?
아니 뭐지? 왜 자꾸 여자 보고 일을 하라 그러지? 끊임없이 그 얘기를 들어서 일을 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. 어. 자, 똑같다라는 거예요. 어, 누구나 다 그 생각은 하고 있지만 말은 못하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저한테처럼 일해야 돼. 네 능력을 키워. 너를 개발을 해봐. <laughs> 뭐 이런 얘기로 돌려서 얘기를 하는 거죠. 어. 자, 일단 인생 바꿀 수 있는 도구를 만나신 거예요. 자, 그럼 그거를 여러분들이 확 제대로 느끼시고 알려주는 일들을 하시면 좋겠죠. 자, 그럼 그 다음에 어, 일단 선입견을 없애고 다 적으셔야 돼요. 어, 다 적으셔요. 다 적으세요. 앞집 이름도 몰라, 성도 몰라, 아무것도 몰라, 동호수밖에 몰라. 다 적으세요. 그냥 그렇게. 차례로 만나가시면 돼요. 어, 저희 앞집에 새로 이사 오셨어요. 아들만 넷이에요. <laughs> 둘째가 쌍둥이야. 새 쌍둥이. 큰애가 아들인데 둘째가 새 쌍둥이인데 아들이야. 와, 조용했거든요. 그 옆에서 들리는 소리가 우르르르 이 소리가 옆집에서도 막 저 집 대박이다. 그 갑자기 드는 생각이 암웨이를 꼭 해야 되겠구나. 그래서 이제 어 막 암웨이를 어떻게 하면 얘기를 할 것 같아요. 우리 애가 벌써 한 거예요. 초코 케이크를 갖다 주면서 <laughs> 어, 뭐 얘기를 했더니 이미 제품을 누군가한테 친구가 암웨이를 해서 쓰고 있대. 어 이런 어 이런. 근데 암웨이 박스는 안 와. 그럼 좀, 좀 더 이제 친밀감을 느끼게 하면서 뭔가 일을 좀 진행을 해, 하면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. 아주 친한 친구지 그건 아직은 파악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아무나 보면 암웨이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어, 젊은 친구들 어젠가 만났는데 그 친구들을 보고 암웨이를 해야 되는데 저 일을 언제까지 하나? 이러면서 어, 뭐 하냐고 묻더라고 저한테. 어, 뭐 교회 얘기부터 했더니 교회에 관련된 일을 하니에요 저보고. 그래서 아니 나는 암웨이 한다고. 아, 암웨이 그거 뭐 헬기도 판다면서. 이건 무슨 암웨이야? <laughs> 그 정도로 몰라요. 그 헬기만 빼고 판다는 얘기를 헬기도 판다고 들은 것 같아. 야, 헬기를 팔아? 그 암웨이는 어디지? <laughs> 아니, 아닌데 내가 알기로는 헬기는 안 파는데 <laughs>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. 이건 생필품이 아니지 않냐. 내가 하는 건 생필품이다. 근데 생필품의 위력 끝내주는 거 알지? 이러면서 막 설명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전화번호 다 따왔어요. 어, 그럼 뭐, 뭘 줘야 될 상황이 돼서 제가 이제 카달, 카탈로그든 그 자료든 뭔가 하나 갖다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 뭐 하든 안 하든. 그죠? 다음번에도 만날 기회도 있을 거고. 그래서 그냥 아무나 보면 암웨이 얘기인 거예요. 아무나 보면. 안 하면 안 되니까. 안 하면 안 돼요. 암웨이를 안 할 사람은 없어요. 안 할 상황들은 없어요. 아무리 부자라도 암웨이는 제대로 가치를 보면 안 할 이유가 없어요. 근데 우리가 가리는 거예요. 저 사람 돈 많이 버니까. 저 사람은 환경이 좋으니까. 저 사람 학벌이 좋으니까. 이건 내 생각이라는 거죠. 만고 내 생각이라는 거예요. 쓸데없는 생각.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
누구나 다 암웨이로 기회를 만날 그런 삶들을 살고 계세요. 어. 그래서 그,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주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주시는 거예요, 기회를. 여러분들이 만났기 때문에 이 엄청난 기회를 여러분들이 주시는 거예요. 어. 자, 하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적어보시는 거예요. 다 적으세요. 분류를 해서 적기 시작을 하면서 예를 들면 이제 분류를 하죠. 뭐, 어, 고등학교 친구들, 대학 친구들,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만나는 사회 친구들, 그 다음에 뭐 남자분들은 군대 동기들, 뭐 이런 분들을 하자, 하잖아요. 예비군 훈련 가서 만나서 파트너 되신 사장님이 계세요. 예비군 훈련 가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암웨이 얘기하고 뭐 이런 거, 이런 경우들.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든지 내가 암웨이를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면, 이 기회가 대단한 기회라는 생각들이 있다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어. 저희 아이랑 아주 어렸을 때 제가 한 일 년, 이 년 정도 암웨이 하면서 이제 암웨이를 막 열심히 하고 있을 때 택시를 탔어요, 우리 애랑. 그래서 이제 기사분한테 혹시 암웨이 아세요? 기사분들은 모르는 게 없죠. 나보다 더 잘 알잖아, 암웨이를. 어머, 암웨이 하냐고. 암웨이, 그래서 제가 이제 명함을 하나 드리면서 제가 암웨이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, 뭐 생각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. 그랬더니 옆에서 우리 애가 난리가 난 거예요. 그, 그 어린애가, 초등학교 애가 창피하게 아무한테나 암웨이 얘기한다고. 그래서 제가 내려서 뭐라 그랬냐면 아무한테나 얘기를 해줘야 돼. 그게 누구든지 간에 너무 좋은 기회고 엄마 인생도 그렇게 바뀌었고 삶도 바뀌었고 네 삶도 바뀌었잖아. 그러니까 반드시 얘기를 해줘야 돼. 그 얘기를 했어요. 지금 그때는 이해가 안 됐죠. 그래도 남이잖아. 모르는 아저씨. 음. 그리고 그 아저씨가 아무 말도 안 한 게 아니고 막 막 막 얘기를 했잖아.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 근데 지금 본인이 그 일을 기꺼이 감당을 하겠다라고 암웨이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요. 뭐 잘하지 못하지만. 그래서 그, 이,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돼요. 그래서 그냥 다 얘기하세요. 그래서 분류를 좀 정해놓고 얘기를 하시고요. 그 중에서 점수를 좀 매겨보시는 거예요. 어, 거리, 자주, 지위, 긍정 네 가지의 점수를 가지고 점수를 매기는 거죠. 가능하면 자주 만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면 훨씬 좋아요. 어, 아까 우리는 뭐 하는 거라, 두 번째 결단에서 뭐 하는 거라 했죠? 습관을 바꾸는 거라고 얘기를 했죠. 그 전에 갖고 있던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. 습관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자주 접해야 돼요. 자주 접해서 가, 과거에 갖고 있던 그런 습관들을 몰아내고 새로운 습관들이 들어와야 돼요. 그러면 자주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미팅도 자주 나오시는 분들이 훨씬 더 빨리 변화가 되세요. 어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, 거리가 멀면, 어, 멀면 가기가 쉽지 않죠. 어, 오지 마! 그러면 그래, 먼, 먼데 뭐 가까운데 누구 만나러 가지. 이래서 못 가게 돼요. 어. 그래서 우리는 늘 지나가는 길이에요.
부산도 지나가요, 우리는. <laughs> 뭐 제주도도 지나갑니다. 어, 뭐 아주 아주 그 사람이 사업에 대한 뭐 또 다른 기회를 찾고 있는 의지가 명확하다 그러면 우리는 미국도 지나갈 거예요. 그렇죠? 어. 자, 그런 게 거리이긴 하지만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는요, 좀 멀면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왜 마음이 있자, 그런 마음들 갖고 계신 분 계세요. 이 사업이 너무 좋으니까 내가 정말 좋아하는 그 사람한테 알려야 돼. 알고 보니까 부산이야, 뭐 거제도야. 이런 경우라면 힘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알려놓으시고, 알려놓으시고 전화로 follow-up을 일 차적으로 하시고, 사장님들이 경비가 좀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스폰서님 도움을 받아서, 어, 멀리 가셔도 될 때, 어, 그때. 뭐 이거는, 이거는 제 경험이고요. 여러분들의 스폰서랑 상담을 하세요. 그거는. 이건 제 경험이니까. 자, 그 다음에 지위. 저 지위는요, 뭐 대단한 지위가 아니에요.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. 이왕이면 뭔가를 성취해봤던 분들. 지위가 그거죠. 뭔가를 성취해봤던 사람들. 어떤 목표를 갖고 그거를 아주 열정적으로 달려서 성취해봤던 사람들. 하다못해 학교에서 반장을 육 년 내내 했던 사람들. 이런 사람들은 달라요. 리더십도 다르고 뭔가 좀 다르더라고. 삶을 바라보는 그 패러다임이 달라요. 일 차적으로. 그래서 지위를 넣어놓은 거예요. 아, 꼭 지위 있는 사람만 해야 돼. 이게 아니라는 거죠. 마음속에 그런, 그런 느낌이 있는 사람도 괜찮아요. 근데 그게 드러나요. 예를 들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학교를 좋은 데 갔어. 이런 분명히 뭔가 성취 의식이 높은 사람들인 거죠. 목표 의식이 높은 사람들이에요. 어. 근데 그냥 대충 뭐, 어, 공, 공부 안 해. 공부 안 해. 이런 친구들은 공부에 대한 성취 의식은 높진 않지만 게임에 대한 성취 의식은 높은 친구가 있어 또. 그래가지고 막 게임 점수는 장난이 아니야. 전국 탑을 해. 이 사람들은 또 다른 성취 의식이 있는 거예요. 자, 이런 사람들은 괜찮다라는 거죠. 좋다라는 거죠. 자, 그런 것들을 가지고 점수를 매겨보는 거예요. 자, 삶이 긍정적인 사람. 이것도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다 긍정적이야. 어, 그래, 네 말도 옳고, 무슨 황희정승도 아니고 네 말도 옳고, 네 말도 옳고 다 옳아. 근데 뭐가 반영이 안 돼. 이런 긍정적인 거 말고요. 어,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, 그거 괜찮다. 수용해서 해보려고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. 음. 근데 다 그래, 다 좋아, 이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니고 수용력도 굉장히 뛰어나고 그거를 삶으로 적용하려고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. 자, 그런 사람들을 찾아내시는 거예요. 자, 친분 정도에 따라서도 조금 다를 수 있고요. 가족이나 뭐 이런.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어, 추가 작업을 하셔야 돼요. 저는 이제 사업을 제가 암웨이를 십팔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새로운 명단을 만들지